YOFIDRA two in one 브러시리스 전기 스크루드라이버는 마키타 십팔 브이 배터리와 호환되어 뛰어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되어 효율적이고 부드러운 작업이 가능하며 다기능 임팩트 드릴로 다양한 디아이와이 작업에 적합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기대 이상의 제품 성능에 만족감을 표현하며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활용도가 뛰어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집안 곳곳의 나사 조임부터 가벼운 드릴 작업까지 이 하나로 손쉽게 해결해보세요. BALASHOV 나인 다시 아이엔 마이너스 일 전기 청소 브러쉬는 거실, 주방, 욕실 등 다양한 공간의 청소를 간편하게 도와주는 전기 스핀 스크러버입니다. 사용자들은 제품의 강력한 작동력과 튼튼한 내구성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이전에 사용하던 제품과 비교해도 내구성이 뛰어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신뢰를 줍니다. 다양한 브러쉬 헤드가 포함되어 있어 여러 표면과 구석구석 청소가 가능하며 손쉬운 조작으로 청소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실내 청소를 더욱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필수 가제트로 추천합니다.